독생녀. 하나님의 유일한 직계 혈통을 가진 딸이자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온 구세주라는 뜻을 가진 단어로서 한학자 씨가 자신을 스스로 부르는 말입니다. 이 단어가 참 마음에 들었는지 한학자 씨는 특검 수사팀에까지 자신이 독생녀라며 통일교 교리를 설파했을 정도인데요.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왔다는 한학자 씨는 과연 어떤 행동들을 했을까요?
논란 끝에 한학자 총재의 변호를 맡지 않기로 한 오광수 전 민정수석은 계약서에 성공보수 십억 원을 받기로 돼 있었습니다. 무슨 돈으로 주려고 했는지 특검이 추궁했습니다. 한 총재는 교회 돈이라고 답했다 합니다. 교인 헌금을 개인 변호사비로 쓰면 횡령에 해당할 수도 있습니다.
변호사 선임 계약서에는 한 총재의 특검 소환 조사 없이 수사가 마무리되는 등의 조건을 충족할 경우 성공보수로 최대 십억 원을 지급한다는 내용이 적혔던 것으로 전해집니다. 특검은 어제 조사에서 한 총재에게 오광수 변호사 성공보수 십억 원을 어떻게 마련해 지급하려 했냐고 캐물었는데 이에 대해 한 총재는 교회 돈으로 낸다고 답한 것으로 알려집니다. 선교 사업 등 목적으로 교인들로부터 받은 헌금을 한 총재를 비롯한 고위 간부가 개인 사건의 변호사 비용으로 쓸 경우 횡령 혐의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. 특검은 앞서 통일교 회계 담당 직원을 불러 건물 증축 등을 이유로 거둔 헌금이 실제 목적대로 쓰였는지 여부를 조사한 것으로 알려집니다.
본인의 변호사 비용을 교인들이 준 헌금으로 지불하겠다고 말하고 있는 한학자 씨. 횡령죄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. 범죄인 줄도 모르고 신도들이 낸 돈을 본인의 사유재산처럼 막 쓰겠다는 말을 물 흐르듯이 하는 한학자 총재. 홀리마더 한 아니랄까봐 정말 놀라운 발상입니다.
이천이십일 년 손바닥에 왕자를 쓰고 토론장에 왔던 윤석열 후보는 무속 논란을 증폭시켰습니다. 그런데 특검 수사에서도 왕자가 등장했습니다. 통일교 측이 권성동 의원에게 전달한 현금 다발 중 절반이 임금 왕자로 포장돼 있었습니다. 양빈현 기자입니다.
지난 이천이십일 년 국민의힘 대선 경선 토론회 도중 윤석열 전 대통령이 들어올린 손바닥에 검정 글씨가 하나 써져 있습니다. 한자 임금 왕자입니다. 당시 무속인이 적어준 게 아니냐며 주술 논란이 불거졌습니다. 그러자 윤 전 대통령은 지지자가 써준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. 그런데 이번 김건희 특검 수사에서 또다시 왕자가 등장했습니다. 통일교 측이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에게 전달했던 현금 다발에 왕자 표시가 있었던 겁니다. 윤영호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권 의원을 만나 현금 일억 원을 전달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 일억 원을 오천만 원씩 두 개로 나눠 각각 상자에 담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한 상자는 일반 현금 오천만 원을 넣어 빨간 한지로 포장했고 다른 상자는 오천만 원 관봉권을 넣어 파란 한지로 포장했습니다. 관봉권이 든 파란색 포장 상자에 한자로 임금 왕자 자수가 새겨져 있었던 겁니다.
특검은 왕자가 새겨진 관봉권이 윤 전 대통령 몫으로 준비된 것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. 다만 권 의원은 금품 수수 자체를 부인하고 있고 윤 전 본부장은 권 의원에게 전달한 돈이 어떻게 사용됐는지 알지 못한다고 진술했습니다. 특검은 윤 전 대통령이 금품을 전달받았는지, 통일교 현안이 추진되도록 영향력을 행사했는지 수사를 이어갈 계획입니다.
손바닥에 본인들만 아는 표식을 새겨주며 현금 다발을 주고받았던 통일교와 국민의힘. 국민들이 얼마나 만만했을까요? 이 행위는 단순히 돈을 주고 받은 것에서 벗어나 국민의힘이 통일교와 얼마나 깊은 유착 관계를 맺고 있는지 여실히 드러난 장면입니다. 까면 깔수록 계속 나오는 한학자 씨가 이끄는 통일교. 혐의 인정은 할 줄 모르지만 횡령은 할 줄 알고, 샤넬백은 모르지만 왕자는 알고, 혼자 걷지 못해 부축을 받아 이동하지만 원정도박은 잘만 다니는 한학자 씨. 독생녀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독한 여자인 건 확실히 알 것 같습니다.